안녕하십니까. 이번 발표를 맡게 된 명화공업의 이경윤입니다. 제가 이번 세션에서 발표할 내용은 저희 명화공업에서 3차에 걸친 PLM 시스템 구축 사례, 경험과 실패 사례, 진행 과정, 그 다음에 향후에 남은 우리 과제, 앞으로 이제 4차 프로젝트를 하려고 준비 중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 같은 경험을 좀 공유하고자 이렇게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그 내용은 지금 시스템 구축 배경과 전환 당시의 현황을 좀 말씀을 드리고 PDM, PMS, CPC 해가지고 저희가 3차 동안 진행한 내역들을 말씀을 드리고, 향후에 PLM을 지금 구축을 계획을 또 추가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있는데, 그 추가된 프로젝트는 어떤 걸 준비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PLM 시스템을 처음에 도입한 게 이제 2013년에 시작을 했는데, 그때 당시 배경으로는 저희 회사의 배경으로는 매출액이 한 4천억이 넘어가면서 그 해외 고객들, 글로벌 고객들이 이렇게 다변화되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벤츠나 뭐 일본 닛산, 북미의 크라이슬러, 포드 같은 회사들하고 이제 그 수주를 하면서 글로벌 스탠다드한 그런 내용들을 자꾸 요구를 저희가 계속 받게 됐고, 아무래도 이제 그쪽하고 해외 진출을 하다 보면 도면이나 이런 출도 관리에 대한 그 국제 표준을 얼마나 지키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준비를 하게 됐고, 그때 당시 상황은 1차적으로는 가장 문제가 있었던 부분이 저희가 지금 여기 자료의 밑에 보시면 since 해가지고 저희 1957년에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오래된 회사고, 좋게 말하면 이제 전통과 역사가 굉장히 있는 회사라고도 말할 수도 있지만, 회사 이름에서 보듯이 이제 약간 그 일본식의 그 도제식의 이제 시스템으로 운영을 하다 보니까 그 도면이나 이런 게 다 디지털이 아니라 이제 도장을 찍어서 도면을 출도하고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저희가 도면, 제품 관리, 설계 변경 등에 대한 그 오프라인으로 관리하기 때문에 수평 전개가 굉장히 어려웠고, 그 다음에 데이터 공유하는 것도 굉장히 힘들었다. 그 중간에 그 보안적인 유출 문제들도 굉장히 문제가 됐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요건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PLM 시스템을 검토하게 됐고, 그 PLM 시스템을 검토하는 과정에서 전체 범위를 놓고 봤을 때 저희가 그 1차적으로는 도면, 그러니까 지금 PDM으로 전체 PLM 시스템 중에 PDM으로 생각되는 이제 전자 도면화를 먼저 해야 되겠다. 기술문서 정보하고 부품 BOM 이런 것들을 정비를 하고 품번 체계도 정비가 된 다음에 그 마스터 데이터를 근간으로 해서 2단계, 3단계 사업을 해나가야 되겠다는 내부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1차적으로는 13년도 8월에 이제 도면 캐드에 대한 데이터, 기술 문서, 이런 1차 내용을 했었고, 2차는 이제 프로젝트 개발 관리 쪽 PMS를 주로 했고, 3단계에서는 작년 12월까지 완료가 됐는데 그 협력사 쪽에 배포하는 그 도면하고 이런 거를 3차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첫 번째 1차부터 저희가 목표했던 거하고 그 진행 과정에서 시행착오를 겪었던 내용도 이런 것들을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첫 번째 목표는 그 추진 전략이 이제 제일 먼저 표준화였습니다. 이 표준화 같은 경우는 주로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냐면, 그 저희가 이제 그 자동차 부품 중에 두 가지 샤시 파트하고 구동 파트라고 해서 엔진 부분에 있는 그 설계하고 차량의 디스크 쪽을 설계하는 그 두 파트가 두 연구소 자체가 두 개로 나눠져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각각 쓰는 그 문서의 양식이나 이런 같은 회사에도 쓰는 양식이 다 체계적으로 일치가 되지 않았고 다 다르게 돼 있고 양식도 곱하기 2로 이렇게 진행이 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표준화가 필요했던 상황이고, 요거를 지금 다 모아서 정리를 하는 것도 굉장히 큰 일이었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아마 지금 그 프로젝트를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도 이해를 하시겠지만, 사실 그 연구소 쪽이나 제조관리 쪽에서 도메인 날리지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엔지니어들이 굉장히 그 자기 주장들이 강합니다. 물론 엔지니어적인 자부심이라고 보여지지만 그거를 표준화하는 게 그 IT 기술만 가지고는 굉장히 어렵고 도메인 날리지를 가지고 있는 이 엔지니어들을 설득해 나가야 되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자산화 공유화 문제였습니다. 뭐냐면은 캐드나 이런 그 캐드 파일이나 도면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 팀이라든지 아니면 개인이 갖고 있는 워크스테이션 내에 자료나 이런 것들, 기술 자료나 도면이 이렇게 다 관리하다 보니까 그 사람이 퇴사를 한다거나 어떤 인원의 변경이 있다거나 그러면은 그 업무가 영속적으로 이어지지 않는 경우가 다반사였습니다. 그래서 업무가 어떤 프로젝트는 2, 3년 걸리는 것도 있는데 1년 정도 중간에 사람이 바뀌었을 때 그거를 어떻게 계속 그 큰 로스 없이 이어가느냐, 요것도 가장 큰 문제였고, 그 다음에는 시스템으로 업무를 각자 도면을 배포하고 각자 업무를 따로 하다 보니까 이제 그 첩보기관의 업무를 하듯이 각자 사람과 사람의 포인트 포인트로 일을 하다 보니까 그 사람 외에는 일이 안 되고 다른 사람이 대신해 줄 수 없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많아졌다. 그래서 요거를 시스템으로 하나로 다 모아서 각자 가지고 있는 역량이나 이런 게 개인의 역량이 아니라 회사의 역량으로 어떻게 바꿀 것인가, 요게 저희들 1차적인 과제였고 목표였습니다. 요거는 뭐 일정은 넘어가고, 그래서 이제 그 주요 과제를 저희가 사전에 프로젝트를 하기 전에 내부 면담을 하고 미팅을 하고 각 그 직급별로 부문적으로 뭐가 가장 큰 문제인가, 이슈사항이 뭔가, 요구사항이 뭔가를 도출을 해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는 18가지 주요 개선 과제를 도출을 했고, 그거를 부분별로 연결했을 때 한 6개 부문으로 이렇게 나눠졌습니다. 1단계 시스템으로 바꿔야 될 거, 그 다음에 현업하고 수행하면서 프로세스나 아니면 프로세스나 이런 그 업무 방식을 바꿔야 되는 것들로 이렇게 색깔 구분해서 18가지를 도출해서 이걸 과제를 진행하기 시작했습니다. 1차적으로 시행할 때 가장 첫 번째, 이거는 이제 기능 구성도에서 기능을 전체적으로 놨던 내용이고요. 요거는 이제 저희가 1차 년도에 처음에 개발했던 화면인데, 1차 년도에 가장 문제가 됐던 부분이 또 뭐 있냐면 도번하고 품번의 체계였습니다. 품번의 체계를 어떻게 가지고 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 이거를 가지고 굉장히 내부적인 워크숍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했는데, 결국은 저희가 각 부문의 문서를 카테고리로 등록을 하자라는 내용을 합의를 보고 각 문서의 카테고리를 범주에서 암호화되어 있던 코드를 다 풀어내고 카테고리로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전체 회사에 그 전에 들어있던 그 지침서 표준 양식들을 다 내려받아서 그 내려받은 거를 다 표준화한 다음에 기술 문서에 표준 문서로 올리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이었고, 지금 이제 신품번 체계 표준 개정한 그 저희가 했던 내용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요 품번으로 전체에 있는 도면들을 다 요 품번으로 바꿔주고 그 올드 품번하고 같이 PK, FK, foreign key로 만들어서 놓는 과정이 진부하지만 반드시 마스터 데이터를 정비하는 그런 과정이 반드시 필요했던 과정이라 전체 이 품번을 체계를 잡고 품번을 정리하는데 전체 프로젝트의 역량이 한 60%가 들어갔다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처음에 표준 품번 체계를 정확히 잘 잡아놨기 때문에 2차, 3차 프로젝트 하는 데는 굉장히 수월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전에는 OP, UK 뭐 이렇게 다 각자 의미 있는 이름을 두 자리, 세 자리씩 줘가지고 진행하던 거를 이제는 제품군으로 카테고리만 놓고 이게 제품이 어디에 속한다만 지정을 하면 품번이 자동으로 step by 1스텝에서 다 스텝 정도를 밟아주면 품번이 자동적으로 변기되는 그런 방식으로 저희가 바꿨습니다. 그래서 엔진명, 미션 표준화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요것들은 이제 요 다음에 품번들은 회사가 추가되든지 아니면 공장이 추가되든지 차종이 변화가 오더라도 이 카테고리에서 리스트만 하나씩 더 올려주면은 품번이 자동으로 더 추가가 되는 그런 형식으로 바꿔놔서 지금 잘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면 관리를 부분인데 도면 관리 같은 경우도 도면 관리할 때 그 각자 전체 시스템으로 PLM 시스템을 하기 전에는 도면을 작성을 할 때 각자 기준으로 자기가 이름을 어떻게 쓴다든지 날짜 기입하고 그 다음에 뭐 도면 품지, 도면 품명을 딴다든지 이런 것들을 각자 자기가 갖고 있는 양식대로 했는데, 저희가 요거 이 PDM을 통해서 그 내용들도 같이 표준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도면 넘바라든가 도면을 따는 것도 이름이라든가 이런 것들 도번도 굉장히 표준화를 이룰 수가 있었고요. 1차적으로 PDM이 그렇게 해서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BOM, 역전개, 전전개 이런 것들은 원래 기능에 있는 거기 때문에 문제가 된 게 없었고, 그래서 데이터는 PDM 1차 할 때는 설계 변경에 관련된 데이터 정도를 저희가 했었고, 2차 년도에 저희가 1차를 하고 1, 2년 지나면서부터 1년이 지나고 난 다음서부터는 현업에서 굉장히 요구사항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PMS 프로젝트의 일정 관리에 관련된 요구사항이라든가, 이게 1차 년도 PLM을 처음에 스타트업을 할 때, PDM 수준의 스타트업을 할 때 나오지 않던 그 레벨에서는 나오지 않던 요구사항들이 수준 높은 이제 요구사항들이 이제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2차 프로젝트를 15년도에 2년 후에 저희가 시작을 합니다. 2차 년도에 시작을 했던 내용들은 2차 년도에 시작했던 건 이제 PMS, 그러니까 프로젝트의 일정 관리하고 프로젝트 일정에 관련된 중간에 검색해야 될, 점검해야 될 게이트 리뷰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체계화하고 국제 표준으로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고민이 있습니다. 그래서 2차전은 그 업무 문서에 관련된 표준화, 도면에 관련된 표준화가 주였다면 2차 프로젝트는 절차에 대한 프로세스에 대한 표준화, 업무 체계에 대한 표준화, 이런 거에 중점을 두고 저희가 2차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제품 개발에 대한 절차 표준화와 시스템화, PMS 시스템 구축, 이런 것들이 이제 WS template을 만들어내는 거, 요게 저희가 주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PMS 시스템하고 PDM하고 지금 이렇게 화면으로 보이시는 것처럼 PDM 영역하고 PMS 영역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근데 복잡하고 다변적인 거는 PMS가 훨씬 복잡하고 좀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PMS가 그런 대로 잘 완료가 될 수 있었던 거는 PDM의 기본적인 그 문서 표준화가 먼저 이루어졌기 때문에 PMS 가는 데는 그 프로세스 자체를 바꿔야 되기 때문에 현업에서 업무를 변경해야 되는 것들이 많았습니다. 안 하던 업무를 또 해야 되고 했던 업무들을 전자화해야 되고 결제 루트도 자기 팀장한테만 받던 거를 뭐 프로세스를 절차를 밟아서 위험성이 높은 거는 연구소장한테까지 직접 받아야 된다든가 이런 프로세스를 다시 다 만드는데 2차가 더 워크숍도 더 훨씬 많이 하고 아규도 더 심했던 걸로 그 기억이 됩니다. 그리고 PMS 할 때 이제 가장 또 효과적으로 효과를 저희가 크게 봤던 내용은 ECR입니다. ECR, ECO, 이게 설계 변경 예고하고 적용 시점 관리 부분입니다. 그 전에는 지금들 이제 많이 시스템들이 되어 있어서 그런 경험을 안 해본 분들도 많겠지만 그 전에는 다 설계 도면이 종이로 배포되고 할 때는 설계 변경에 대한 요구서나 설계 변경에 대한 그 워크 오더나 이런 거 적용 시점이나 이게 서로 피드백이 안 됩니다. 언제부터 자재 관리 ERP하고 연결을 해서 자재 관리를 변경된 자재를 언제부터 수급을 할 거고 변경된 자재를 언제부터 적용해서 언제부터 생산할 거고 그 생산이 실제로 적용돼서 납품은 언제부터 할 건지 이런 거를 담당자끼리 유무선을 통해서 연락을 하든지 아니면 뭐 메일을 주고받든지 이런, 그래서 어디가 누가 책임이 있고 누가 정해진 거 이런 것들을 서로 이해하기 어려웠지만 이 시스템으로 들어오면서부터는 이제 누가 어디까지 적용을 했고 발주가 나갔고 안 나갔고 9월 1일부터 할 거고 뭐 9월 30일부터 만들면 실제 납품은 10월 며칠부터 하는구나, 이거를 시스템을 통해서 서로 공유가 다 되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그 적용 시점 관리가 되어지기 시작하고 고객사에서 납품한 물건이 부품이 바뀌어서 불량이 대량 불량을 우린 lot 불량이라고 하는데 lot 불량이 발생한 것들이 그 이후로는 0%로 다운이 됐었습니다. 그래서 저기 설계 변경 PMS 하면서 가장 좋았던 부분은 이 그 설변 시점이 예고가 됐고 설계 변경에 대한 거를 같이 공유를 할 수 있다라는 그 점이 가장 컸었습니다.
적용 시점 관리, 일정 관리, 활동 관리는 저희가 이제 화면으로 개발을 해놓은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그 전에는 할 수 없었던 <clears throat> 전에는 이제 하기 어려웠던 부분이 뭐였냐면 그 시스템에 대한 시스템에서 내부에서는 원가 관리입니다. 실제로 그 고객에다 납품하면서 어떤 시험 시작 제품을 만들어서 납품을 하고 양산 과정을 태울 때는 우리가 이거는 5,000원짜리라고 판단을 했는데 나중에 실제로 양산을 하고 생산을 해보니까 실제 원가가 5,500원이거나 5,000, 6,000원이 넘어가는 그런 10%가 넘어가는 그런 경우도 비일비재합니다. 그런데 이제 사전에 그 시뮬레이션 해보기가 어려웠던 게 사실인데 이거를 갖다가 이제 프로토타입 P1, P2, SOP를 그 설계 도면에서부터 응용해서 돌려보고 우리가 실제로 5,000원이라고 책정했던 이 원가가 실제로 양산을 해서 납품을 했을 때 얼마나 차이 나는지, 우리가 5,000원으로 예를 들어 5,000원으로 원가 책정했던 게 실제로 5,000원이 넘어가는지 아니면 그 이하로 우리가 양산 과정을 태웠을 때 그 전후로 나와서 원가가 더 남는지 이런 것들을 목표 원가를 주고 실제 변경 후에 제시된 목표 원가에 도달하는지 넘어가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가 가능해졌다는 겁니다. PMS의 좀 획기적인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각 부분의 R&R을 그 다음에 R&R을 정해서 목표 원가를 관리하고 이런 부분들이 그전에는 구현이 그 특정 부서에서 영업팀이나 이런 데서 특정 부서에서 한 롤로 가지고 있던 것들이 이제는 전체 오픈이 되면서 이거 R&R 분명히 정해지고 생산이나 생관이나 요런 부분에서 얼만큼 원가에 대해서 오버를 했는지 아니면 그거보다 더 절감이 됐는지 이게 명확하게 표기되기 시작한 게 가장 큰 변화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각 구분별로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글로벌 표준으로 ISO 16949나 요런 데 맞춰지는 전체 세 글로벌한 차종들에 다 맞춰지는 형태가 되겠는데요. 프로세스가 이런 것들을 지켜지고 우리가 준수해서 고객들한테 납품한다는 게 증명이 돼야지 그 거래가 생성이 되는 회사들이 대부분입니다. 완성차 업체들이. 특히 이제 유럽의 차량 메이커들하고 미주 지역의 차량 메이커들도 마찬가지로 이 제품 기획에서부터 양산까지의 이 절차를 제대로 지켰느냐, 게이트 리뷰에서는 뭘 검사했느냐, PV, DV 실험을 뭘 실험을 했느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사실대로 오픈이 되고 했다는 게 증명으로 남고 시간과 이런 것들이 체크가 돼야지 저쪽하고 거래가 되고 클레임을 받지 않습니다. 이런 기본적인 시스템이 없으면 고객을 답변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현재로는 자동차 쪽에서는.
그래서 이런 게 지금 저희가 해결이 됐고, 그리고 이제 요건 이제 자체적으로 개발한 건데, 이거를 그 도면 관리하고 기술 관리 쪽을 저희가 이제 손을 대서 프로세스를 R&R을 정하고 프로세스를 흘리다 보니까 뭐가 문제냐면, 어떤 게 있냐면 모든 회사에서 업무는 plan do see 3단계를 거치는데 C가 마지막에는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누가 얼만큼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거를 지표화할 수 있고 KPI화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자동차의 전장에 있는 속도계나 그 엔진 열이라든가 RPM 이렇게 표시되듯이 요 지금 R&D에 관련된 프로젝트들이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를 한눈에 보고 싶어 합니다. 위에 경영자들은. 그래서 요가 지금 각 공장에서 지금 갖고 있는 프로젝트가 얼마가 있고 정상적으로 지금 일정 내에 지키고 있는 게 몇 개고, 그 다음에 일정이 지금 단계별로 늘어지고 있는 게 몇 개고, 늦어져서 지금 위험한 게 몇 개고, 이렇게 한눈에 표시하게 돼 있고, 날짜로는 얼마나 뒤처져 있고, 이게 극복 가능한 건지 아니면 손을 대서 사람을 더 투입을 해서 이거를 빨리 마무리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navigating을, 프로젝트를 전체 navigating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아마 요런 그 navigating을 할 수 있는 시스템들은 각 회사에서는 그 회사에서 선호한 방식대로 만들겠지만 이건 반드시 필요하다고 봅니다. 저희는 요런 형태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이게 효과를 많이 봤습니다. 요거 가지고. 그 설계 변경의 그 내용들은 대동소이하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대시보드를 만들었다는 말씀을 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3차입니다. 3차는 저희가 이건 이제 협력사, 저희가 그 물건을 만들 때 소재 업체들한테 납품을 받아서 만드는데 설계 변경이나 어떤 공법이나 변경이 되거나 포엠 변경이 있을 때 이것도 반드시 업체 쪽에도 날아가야 됩니다. 그전에는 이제 2D로 된 메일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2D로 변경을 해서 메일로 보내고 그 메일이 받았는지 안 받은지가 유무선을 통해서 또 개인적으로 컨택을 하다 보니까 그쪽에서 실제로 협력업체에서 금형이나 이런 게 어떤 변경이 있을 때 변경을 적용을 했고 그쪽에서 납품을 변경된 사양대로 납품을 몇 월 며칠부터 하는지에 대한 이런 정보는 그 설계자나 이런 사람들이나 생산관리나 이런 쪽에서 납품을 받는 쪽에서 다 일일이 수작업으로 알아봐야 되는데 CPC 시스템을 구축하면서 이제 업체하고도 그게 메일이 보안상으로 <clears throat> 주고받을 수 있게 되고 이렇게 되면 그쪽에서 적용을 언제 했고 진행 상황에 대해서 PMS의 진행 상황을 계속 업데이트를 하기 때문에 이것들 그 협력업체까지 이제 우리 관리 범주로 넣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개발이 됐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CPC 하면서 협력업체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글로벌하게 공장이 저희 같은 경우도 멕시코, 인도, 중국, 그 다음에 사무실은 뭐 미국 여러 군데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다국어 언어가 필요하고 다국어가 지원이 돼서 그쪽에서도 그런 메일을 봐야 되고, 또 소싱도 저희가 글로벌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 업체, 뭐 인도 업체 이런 데서 소싱하는 업체들도 저희한테 저희가 설계 변경이든지 이런 내용들을 시스템상으로 보내고 시스템상으로 그쪽에서 언제 리퀘스트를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이런 관리가 아까 그 대시보드에서 이렇게 열람을 해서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시스템을 만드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1, 2, 3차 시스템 진행한 거는 CPC까지 해갖고 3차까지를 지금 진행을 했고 완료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전체적인 그림으로 보게 되면 1차 인도 PDM, 2차 인도 2차 프로젝트 PMS, 3차가 CPC로 해서 영역을 이렇게 나눠서 프로젝트를 전체 진행했고, 지금 저희는 또 이제 4차 프로젝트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4차 프로젝트를 준비하는 과정은 뭐냐면, 저희가 4차를 목표로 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 그 R&D 센터에 있는 도면뿐만 아니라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도면, 전체 도면 기술 문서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그 제품의 아이템에 대한 어떤 도면이 하나 만들어지고, 그 도면이 그 시험 시작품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 양산 전에 라인을 설계해서 태워보고 양산에 들어가서 납품을 하고, 요게 이제 아주 기본적인 과정인데, 이런 과정에서 그 실패와 성공, 좋은 장점이라든가 아이디어들이 나와서 라인도 설계가 되고, 그 다음에 금형이나 어떤 프로세스들이 계속 설계가 됩니다. 그러면 이 도면, 이 하나의 아이템 그 완제품에 대한 연관된 도면이 생산관리에서는 지그라든가 툴이라든가 그 다음에 팔레트에 관련된 도면들이, 연관된 도면들이 다 묶여서 나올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중요한 생산 기술 쪽에 이 제품을 만들기 위한 순서, 공정의 순서, 공정도, 그 다음에 그 설비를 갖다 들여놔야 되는 생산 기술에서 했던 그 생산 기술 설비에 대한 도면들, 지그에 대한 도면들, 툴에 대한 도면들, 이런 것들이 다 같이 패키지와 묶어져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또 같이 묶어야 될 거는 같이 <clears throat> 연결이 돼서 묶어야 될 건 실패 경험들도 같이 묶여야 됩니다. 실패 경험이 뭐냐면 이제 이 도면대로 했을 때 나중에 나중에 어떤 불량이 발생을 했다든가 노이즈가 발생했다든가 leak가 발생해서 요 다음에 어떻게 해결했고 그 해결을 어떻게 했더니 단가는 더 낮아졌고 뭐가 효율이 좋아졌다, 뭐 아이디어를 더 추가를 해서 했다, 이런 같은 통합된 데이터들이 다 묶여서 같이 들어가야지 그게 기업의 노하우가 된다고 판단이 됩니다. 실제로 그렇고요. 그래서 여기에 관련된 모든 자료를 통섭할 수 있게 관리하는 이런 자료들이 옛날에 많이 나왔던 이제 뭐 KMS Knowledge Management System이지만 이거는 날리지 매니지먼트 차원이 아니라 기술의 총화 같은 차원입니다. 이게 PLM을 중심으로 제조에 관련된 제조 기술, 제조의 혁신에 관련된 것, 설비에 관련된 것, 툴에 관련된 것, 이런 것들이 item by item으로 다 묶여서 같이 조회가 되고 그 설계를 하는 설계자들, 도면을 그리는 도면 설계자들이 그런 걸 바로바로 참조해서 경험이 많지 않은 설계자들이 그런 것들을 다 참조해서 도면을 그릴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level up이고 그 회사의 어떤 기술 역량 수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생각이 되고 실제로 경영층이나 그 위에서 그 제조관리나 아니면 연구소 R&D 센터에서도 그거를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적으로. 현재 요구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4차 프로젝트는 그런 통섭을 전체적으로 만들어내는 작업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요구사항은 계속 그런 게 발생을 하고 있고요. 외주 개발 관리는 했기 때문에 장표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마지막으로 이제 끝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 지금 향후에 PLM에 대한 플래닝입니다. 기본적으로 아까 얘기했던 처음에 PDM과 PMS와 CPCO 세 단계가 단단하게 저희는 이렇게 1, 2, 3차로 나눠서 한 게 굉장히 지금 와서는 굉장히 잘했다고 좋은 케이스라고 판단이 되는 건 뭐냐면 1, 2차, 3차를 1, 2, 3차를 같이 한꺼번에 다 했어도 아마 업그레이드가 반드시 더 추가적으로 요구가 발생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처음에 시스템을 도입하기 전과 하기 후에 사용자들이나 여기 이걸 경험하기 전과 후가 생각과 프로세스를 바라보는 시각들이 굉장히 달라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처음에 그 PDM을 하는 수준에서 요구할 때는 전자문서화만 하는 게 하기만 하면 된다는 요구까지밖에 요구사항이 안 나옵니다. 현업에서는. 근데 PDM에서 PDM을 해가지고 요구를 하다 보니까 1차 PDM에 했던 프로세스들이 굉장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1차 프로세스를 만들어 놨던 게 절반 이상은 바뀌었던 것 같고, 2차 PMS 하면서 1차 프로젝트 했던 걸 절반 이상 바꿨고요. 3차 CPC 하면서 2차 PMS를 했던 프로세스를 굉장히 많이 바꿨습니다. 그것도 한 30% 이상 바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단계적으로 해나가야지 안에 내부 인력들의 어떤 그 보는 시각과 level up이 되면서 요구사항들도 수준이 높아지더라라는 말씀드리겠고, 저희가 준비하는 거하고 또 궤를 같이 하게 향후는 이제 뭐 ThingsWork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지만 뭐 디지털 트윈이랑 뭐 이런 여러 얘기가 있는데, 디지털 트윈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가기 위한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는 마스터 데이터의 정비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 기본적인 가지고 있는 데이터가 단단하게 묶여져 있어야지 IoT로 연결한 빅데이터가 연계돼서 구성이 된다. 결국 요 PLM의 도면에서 품번이 시작된 것들이 ERP나 이런 다른 시스템하고 인터페이스가 되고 그 전체 도면들이 다 묶여서 같이 지식이 통섭화 될 수 있을 때 그 기업의 레벨은 올라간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긴 시간 동안 그 간략하게 경험에 대해서 대책 없이 말씀을 드렸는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